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제 시즌 말이다 보니까 재밌는 것 좀 하려고 게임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야, 쉽지가 않네요. 제가 이번에 못 해본 게 화공 800 스택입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 노려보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대회 보니까 반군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기존에 반군 문장 있을 때만 노려봤었는데 이즈리얼한테 AD템을 주면서 가는 상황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재미로 따지면 갱플랭크가 더 재밌거든요. 볼 수 있는 각도 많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이즈보다는 갱플 쪽을 보겠습니다. 근데 당연히 뭐 여기서 럭스 이성이나 레오나 같은 게 빨리 나왔으면 이즈리얼 키우는 걸로 갔을 거예요. 제가 이즈 키운다는 얘기를 이제 말씀을 또 드리니까 이즈리얼 덱으로 착각하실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요. 이즈한테 AD템을 주고 빌드업만 하고 나중에 징크스 이성으로 넘기는 겁니다. 자, 이즈 버릴게요. 버리고 레나타 잡겠습니다. 자, 집행자 문장 일단은 스텝 이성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얘도 필요가 없고, 자, 별이 빛나는 밤 이것도 reroll deck 갈 거 아니기 때문에 넘겨도 되고요. 포탑방어? 자, 지금 상황이 좀 애매하다 보니까 포탑방어로 가겠습니다. 투사 상징 떴네요. 갱플랭크를 빌드업으로 쓰려고 생각하는 순간 고물상 아니면 투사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스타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문제는 아이템인데 일단 투사 빌드업 할 때 스테락 아니면 구인수 인피 이쪽이 좋더라고요. 지금은 당장에 만들 아이템이 좀 없긴 합니다. 자, 근데 내가 확실히 연승을 노리겠다 하면 최후의 속삭임을 바로 주는 것도 좋아요. 자, 일단 난동권 한 개 집어넣어 주고 이거 제 생각에는 파우더랑 직스도 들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투사 상징이 떴으니까 무조건 6투사를 노린다? 그건 아닙니다. 우르곳, 바이, 갱플랭크 이렇게 쓰면 4투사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이제 고물상이랑 섞으면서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꼭 고물상이나 6투사를 안 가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빌드업이 되게 잘 풀리면은 그냥 9레벨 가서 세비카만 써도 됩니다. 그래도 일단은 고물상, 아니 투사 상징이 나와 있으면 이 투사 바이 쪽을 찍어 놓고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 투사는 이제 덱이 되게 쉬워요. 상징이 하나 있을 때는 6투사 4영변, 2개 있을 때는 8투사 4영변. 근데 형태 전환자도 꼭 4개를 쓸 필요 없습니다. 좀 빼도 돼요. 빌드업 잘 풀리면 세비카만 쓸 수 있다 그랬는데 지금 연승 끊겼어요. 이러면 이제 투사 바이나 고물상을 노리게 될 확률이 크다는 뜻입니다. 자, BF 먹을 수 있으면 그냥 계속 갖고 오는 게 낫습니다. 근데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를 다 머릿속에 갖고 있는 게 되게 좋아요. 진짜 이 차이가 마스터, 그랜드마스터, 챌린저 나눕니다. 자, 이러면 레벨업하고 일단 사투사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 차이가 왜 이제 챌린저, 금화, 뭐 마스터, 다이아 이걸 나누는 거냐면 이 두 번째 증강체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내가 이제 투사 상징이 떴으니까 무조건 투사를 가겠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만약에 두 번째에서 특성 추적자 아니면 고물상 상징 이런 거 나왔을 때 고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머릿속에 특성 추적자도 좀 생각을 해놨고 고물상도 생각을 해놨으니까 고물상 처음에 잡아 놓는다고 했고요. 이 나미 같은 유닛도 여유가 되면 잡아 놓는 게 좋습니다. 야, 지금 에코가 빨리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제 고물상 같이 노리면서 가는 거예요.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물론 여기서 트리스타나 세트, 그 다음에 파우더 팔면 이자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에코를 잡아 놓는 게 좀 더 나아요.
다음이 미래다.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가 특성 추적자를 낄 때 트런들, 스웨인, 나미, 렐, 누누 이렇게 5마리가 많이 들어가는데 벌써 3마리 들고 있는 겁니다.
품이라도 지키고 죽으시지.
그럼 이제는 우리가 어떤 증강체가 나오던 간에 망할 일이 거의 없어요. 가끔씩 이제 저한테 운이 너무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알면 이제 운이 좋아져요. 물론 어떤 날은 이런 걸 다 생각해놔도 하나도 안 나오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에 이제 5번 나올 거 한 번으로 줄이는 거예요.
학살은 계속된다.
야, 근데 템이 좀 꼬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구인수 하나 만드는 게 좋고요. 구인수, 스테락, 그 다음에 이제 구원까지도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벨트만 넣어놓고 구원은 일단 안 만들게요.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스텝을 팔고 이자를 볼 거냐, 나미 잡고 특성 추적자를 볼 거냐. 저는 보겠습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어차피 6레벨 찍고 들어가야 될 유닛이 하나 필요해요. 근데 그게 이제 나미가 들어가면 마법사에다 사조를 받을 수 있으니까 되게 세잖아요. 그래서 이자는 포기를 하겠습니다. 자, 골레마는 지금 필요 없고 다 돌리겠습니다. 야, 투사 상징 떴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근데 너무 쉬운 판이 되고 너무 잘 풀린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증강체를 보고서 결정이 났으니까 이제 더 이상 에코나 나미 같은 건 필요가 없다. 그래서 다 팔고 이자 봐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돈 관리랑 피 관리를 해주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당장에 벌써 6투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3스테이지는 걱정할 게 없고 이 8레벨 단계에서 어떻게 할지를 계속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1등 하려면 무조건 세비카가 한 마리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방법은 두 가지예요. 좀 맞으면서 9레벨 찍어가지고 세비카를 뽑을 것이냐, 아니면 8레벨 때 reroll 빡세게 돌려가지고 안정적으로 9레벨 가서 뽑을 것이냐. 자, 이건데 후자가 낫습니다. 그냥 처음에 피관리 잘 돼가지고 맞으면서 9레벨 가서 세비카를 뽑는 건 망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8레벨 때 바이 이성은 찾고 가는 게 좋기는 하고요. 근데 이제 바이가 또 노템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노템일 때는 막 이성을 급하게 찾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지금은 일단 갱플랭크 이성을 빨리 찾으면 9레벨 바로 가는 거고요. 갱플랭크가 템이 2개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갱플이 만약에 이성이 자연스럽게 나와주지 않는다면 돈을 빨리 써야 됩니다. 갱플은 이제 3원짜리 유닛이기 때문에 초밥 지나고 바로 7레벨 찍고 돈을 써도 돼요. 자, 이러면 이제 벨트 하나 갈 수밖에 없고 벨트 2개, 연은 2개니까 구원 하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앨리스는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좋고요. 이게 패치 전에는 똑같은 빌드업인 상태에서 투사 상징이 떠도 투사 상징을 안 먹었습니다. 그만큼 안 좋았었는데 이제는 이제 투사가 굉장히 좋은 덱 중에 하나로 바뀌었어요. 제가 한번 투사 상징이 없는 판도 보여드렸을 겁니다. 없어도 바위가 빨리 뜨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바위가 빨리 뜬 건 아니지만 투사 상징이 2개이기 때문에 완성만 시키면 1등 할 수 있어요. 근데 일단 투사를 할 때 가장 좋은 빌드업은 형태 전환자, 뭐 이렇게 투사를 많이 넣는 방법도 있겠지만 정복자를 많이 넣으면서 플레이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사정복자 빌드업을 하게 되면은 보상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하급 챔피언 복제기도 주다 보니까 뭐 갱플 이성이나 스웨인 이성도 그냥 자연스럽게 찍히고요. 야, 갱플이 그냥 찍혔습니다. 이러면 이제 8레벨 때 돈을 안 쓰고 9레벨을 갈 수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갱플랭크한테 인피 2개 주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스테락을 그냥 하나 더 만들어도 되고. 근데 이거는 마지막 증강은 좀 보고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지금 태블망을 만들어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좀 고민이 많이 돼요. 자, 스테락 증강이 이번에 너프를 먹긴 먹었는데 이게 투사를 할 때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합니다. 그러니까 투사를 버프를 시켜서 스테락을 너프를 시킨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거 한번 이겨준 거 되게 크고요. 이거 사후지원도 먹을만 합니다. 야, 뜻밖의 2인조? 이거 먹어도 되나? 일단 세비카 주는 건 대박이긴 해요. 야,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4 형태 전환자는 쓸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야, 8투사 떴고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제 생각에는. 자, 이러면 스테락 한 개 더 만들면 될 것 같고요. 자, 구원은 일단 스웨인 주겠습니다. 아니면 스테락을 이렇게 몰아서 준 다음에 도장을 처리한다. 어차피 우리한테 지금 도적의 장갑 하나 있는 거 괜찮은 것 같고요. 장갑 2개 쓸만한 그런 것도 없습니다. 이번 판은 제가 이제 경우의 수를 많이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솔직히 말도 안 되게 잘 풀린 것 같아요. 이게 좋다면, 그러니까 4형태 전환자보다 지금 징크스 들어가는 게 좋다면 잘 풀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앨리스는 버려도 될 것 같고요. 야, 이거 8레벨 때 돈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풀템 들어간 앞라인도 없고요. 지금 당장에 8투사가 들어가 있는 상태다 보니까 충분히 4스테이지 넘기고도 남아요. 이번에는 이제 세비카 증강체다 보니까 스테락을 한번 세비카로 줘보겠습니다. 원래 스테락은 바이 줘요. 뜻밖의 2인조를 먹고, 근데 제가 1등한 기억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떻게 쓰라고 나온 증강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금도 징크스가 필요가 없습니다. 템은 딱히 뭐 먹을 건 없으니까 일단 조끼 하나 더 갖고 오고 재조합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거인의 결이 좋아요. 제가 이번에 거인의 결이랑 탭을 막 노리려고 조끼 갖고 와서 하나 돌린 겁니다. 자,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번 시즌에 그 세비카 돈 보상을 한 번도 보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거 잘하면 이번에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비카 스킬을 쓰면은 저 룰렛이 돌아가잖아요. 저게 동일한 거 3개가 나오면 행운이 이제 깃들었다고 해가지고 이제 추가 보상이 나옵니다. 저게 돈 3개가 나오면 이제 돈을 엄청나게 많이 준다는 거예요.
계속된다.
자, 난폭한 발톱을 이거 갱플랭크한테 주고 쓰는 것도 괜찮긴 한데 근데 뭔가 조금 아쉬워요. 이번에는 세비카를 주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세비카 줄만한 거? 야, 방벽 괜찮은데요? 방벽이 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냐면 팔투사가 들어갔다 보니까 체력이 회복이 엄청나게 돼요. 자, 방벽은 체력 50% 이상 있을 때 추가 효과를 받는 건데 50% 이상으로 유지가 엄청 오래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약간 위험하게 배치해도 될 것 같고요. <laughs> 세비카 안 죽습니다. 이거 생각하면서 먹은 거예요. 팔투사가 목숨이 거의 두 개랑 비슷해가지고 이게 방벽 효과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난 내 방식대로 해.
근데 뭐 어떤 이상현상이 최고로 좋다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당해봤을 때 일단 마지막 기회에 좀 괜찮았고요. 이번에는 이제 스테락이 많다 보니까 승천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우린 전쟁 중이다.
그러니까 승천이 이제 최대 체력 50%가 증가가 되는데 스테락이 이제 최대 체력을 증가를 시키잖아요.
명심하도록.
자, BF 한 개 더 준비를 하고 9레벨 좀 천천히 가도 될 것 같고요. 투사 상징은 기본적으로 앞라인한테 주는 게 원래 좋기는 한데 이번에는 징크스 증강이다 보니까 징크스한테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이거 아이템을 인피 구인수는 그대로 넣고요. 쇼진을 넘기겠습니다. 쇼진 징크스 한번 가볼게요.
어디 두들겨 볼까?
야, 세비카 그냥 대놓고 맞는데 안 죽습니다. 야, 방금 그거 룰렛 3개 동일한 거 떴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뜨면은 제가 알기로는 하나는 계속 내려찍고요. 하나는 전장 밖으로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 나머지는 돈이고요. 자, 형태 전환자를 그래도 제이스를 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자운이 미래다. 자운이 미래다.
아씨, 안 나오네요. 일단 이번 판 게임 되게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잘 큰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4 형태 전환자로 가게 된다면 투사 상징을 제이스한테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이스 2성이 나오면 제이스 쓸 것 같고요. 뭐 제이스 2성 나오면 투사 상징을 제이스한테 넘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이거 졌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배치가 진 거예요. 뭐 10레벨 가서 4형태 전환자까지 쓰면 대박이지만 일단 10레벨은 세비카 2성 나오기 전까지는 못 갈 것 같고요.
난 내 방식대로 해.
한 자리 비는 곳에서는 암베사를 쓰는 것보다는 6코스트를 쓰는 게 훨씬 더 아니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룰렛 잭팟이 잘 안 터지긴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8투사라서 괜찮은 거지 버프를 좀 시켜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자, 이거는 먹을 만한 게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이제 징크스 스킬을 빨리 쓰게 하기 위해서 내셔의 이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보는 사람 있는지 잘 봐야 됩니다. 방심하다가 1등 못할 수도 있어요.
좀 죽어주셔야겠어.
야, 세비카 떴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혼자 앞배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징크스 이성이 나오면 갱플랭크한테 들어가 있는 아이템을 징크스한테 주는 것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 돈 보상 한 번만 보고 싶어요. 이럴 때 아니면 정말 보기 힘듭니다. 이번에 만난 상대 7등 할 때 이게 아닌데 좀 되게 불쌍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떤 판에서는 무조건 1등 할 만한 덱들도 이렇게 7등밖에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타이밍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떤 덱을 할 때 막 설명을 여러 가지를 드리잖아요. 뭐 이렇게 하면은 좋다, 이런 빌드업이 좋다, 뭐 최종 조합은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다 알려드리는데 딱 최종 조합만 보고 하시는 분들이 피관리가 보통 안 됩니다. 그러고 이제 7등 8등 한 다음에 덱 안 좋다 그래요. 제가 그거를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500번은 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안 좋은 덱은 안 좋다고 얘기를 드려요. 안 좋은데 이거는 잘 풀려서 했다. 근데 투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충분히 완전 1tier까지는 아니지만 한 1.5 정도까지는 갈만합니다. 투사 상징이 없어도 6투사 4형전만 완성이 되더라도 1등이 가능해요. 대신에 이제 그 경우는 피관리 되게 잘하면서 유닛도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고 템도 예쁘게 있어야지만 1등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은 이제 8투사기 때문에 템이 안 예뻐도 괜찮은 거예요. 뭐 스테락, 피바, 거결 그 정도만 계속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처음에 피관리 잘하려면 갱플한테 인피 구인수는 들어가는 게 좋다. 그 정도. 자, 스테락 한 개 더 먹어도 될 것 같고요. 거인의 결의를 뺀 다음에 스테락을 3개를 주는 것도 괜찮긴 한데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일단 돈부터 쓰겠습니다. 자, 제이스 떴으니까 이거 스웨인 버려도 되고요. 아니, 일단 스웨인 쓰고 있겠습니다. 제이스 2성 나오면 쓸게요. 그리고 이제 세비카 같은 경우에는 배치를 할 때 앞에 그냥 1열에 놔둬도 상관이 없는 게 얘가 스킬을 쓸 때 내구력이 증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잠깐 엄청나게 단단해져요. 확실히 이제 딜러 정면 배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제리덱 같은 거 상대할 때도 이 제리한테 멀어지면 안 돼요. 제리는 되게 빨리 잡아야 됩니다. 제가 아까 전에 화공남작 600stack을 먹었는데 제리한테 진 적이 있습니다. 그거 조심해야 돼요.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내가 와서 놀랐나요?
그 자리 비면 이거 세비카 2개 써도 되고요. 자, 제이스 잡아야 되니까 이제는 스웨인을 갖다 버리는 걸로 하고요. 자, 제이스 떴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스테락 주고 투사 상징을 넘겨도 돼요. 이것도 배치가 오른쪽으로 가는 게 좋았습니다.
덩크슛!
야, 돈보상 떴는데요? <laughs> 돈보상 떴습니다. 야, 드디어 드디어 못 해본 거 한 번 했습니다. 근데 이번 시즌은 약간 이런 것들이 좀 몇 개 있어요. 화공남작 800, 그리고 또 이런 보상들, 정복자 1500 스택도 되게 재밌다고 들었습니다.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제가 하급 챔피언 복제기도 있었으니까 갱플랭크 삼성 노렸으면 됐어요. 근데 이건 어차피 1등이니까 그냥 넘긴 거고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아까 클론이라 쓴 거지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이거 덱 파워. 자, 상대방 어차피 트위치라 덱 배치는 고정이에요.
이거나 먹어라! 그래, 딱 거기야. 를 내주마. 빵이야. 각오해!
자, 잭팟 한번 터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계속 깨물기. 자, 근데 오늘은 솔직히 운으로 1등한 거 맞고 그냥 두 번째 증강에서 뭐뭐를 노렸는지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좀 알아도 그랜드마스터 못 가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